브리츠 BA-R9 USB 사운드바는 뛰어난 가성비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간편한 USB 재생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탁월하며 설치도 손쉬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탠드 형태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홈시어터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. 2채널 이하의 스피커 구성은 집에서 영화나 음악을 감상할 때 풍부한 음향을 제공하여 마치 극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또한 소비 전력이 낮아 환경에도 부담이 적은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일상적인 오디오 경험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로이체 2채널 멀티미디어 USB 사운드바 스피커는 간편한 USB 전원 방식과 3.5mm 연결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고객들은 이 스피커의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음질을 제공하는 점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엔터테인먼트의 수준을 한층 높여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나 경제적인 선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간단히 설치하고 즉시 사용할 수 있어 IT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모든 점에서 로이체 사운드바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로이체 2채널 멀티미디어 RGB 레인보우 LED 게이밍 사운드바 스피커는 게이머와 음악 애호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뛰어난 음질과 선명한 사운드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RGB 조명 효과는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USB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설치가 아주 쉬워 사용자 친화적입니다. 2021년 출시된 이 제품은 가성비 또한 훌륭하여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로이체 고객센터의 AS 서비스도 잘 갖춰져 있어 소중한 구매에 대한 걱정을 덜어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로이체 사운드바 스피커로 나만의 게임 환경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